올 겨울에 청바지 하나 장만해야 되겠다 하면은 이 청바지. 아주 찰떡같이 맞죠? 네네. <laughs> 새털같이 가벼워요. 블링 블링하죠? 세일할 때 샀습니다. 안녕하세요. 안젤리나예요. <laughs> 찬바람이 훅 부니까 코디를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오늘 안젤리나랑 이른 겨울 코디 한번 해볼 거예요. 코디를 어떻게 하면은 센스 있고 나의 매력을 뿜뿜 할 수 있는지 안젤리나하고 입어볼 거예요. 신나! 옷 입을 때는 신나! 첫 번째 코디를 한번 해봤는데요. 안젤리나 핑크 좋아하는 거 아시죠? 근데 이게 약간 핑크라기보다도 조금 애매한 그런 색이긴 해요. 가을이 되면은 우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오히려 밝은 색깔 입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 너무 추워지기 전에 입을 수 있는 도톰한 중간 정도 된다고 해야 될까요? 보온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요 정도만 입어도 굳이 아우터까지 안 입어도 상관이 없을 정도로 따뜻합니다. 이거는 구할 수가 없고 제가 가방에 끈을 떼서 세탁소에서 박아달라 그랬어요. 그리고 요즘 청바지 많이 입으시잖아요. 다른 청바지도 제가 많이 가지고 있지만 주름이 잡혔냐 안 잡혔냐에 따라서 실루엣 자체가 달라지고, 그리고 또 타이트하냐 또 아니면 부츠컷이냐에 따라서 옷이 굉장히 많이 느낌이 달라집니다. 근데 올 겨울에 청바지 하나 장만해야 되겠다 하면은 이 청바지, 이렇게 주름이 잡혀있는, 그리고 통도 좀 넓게 그런 청바지 하나 구입하시는 게 잘 입을 수 있는 꿀팁입니다. 원마일룩의 정석이죠. 세실리아 반센 저번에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신발 로로피아나 브루넬로 쿠치넬리 바지인데 아울렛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 골덴 바지 참 겨울에 정말 매력 있는 바지잖아요. 골덴 바지가. 저렇게 한번 매치를 해봤어요. 완마일룩의 정석. 사실 이 세실리아 반센 같은 경우에는 이런 데가 매력이잖아요. 요렇게 아주 안 갖춰 입은 옷 같지는 않아. 카라가 달려있기 때문에 뭔가 갖춰 입은 옷 같아. 약간 그런 느낌. 세실리아 반센이 살짝 두껍거든요. 이 니트가. 아우터가 필요 없는 옷이다. 이 정도만 입고 백 하나 들어주면은 외출복으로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 Tone and tone. 안전한 옷. 굉장히 노멀하게 편안한 옷. 안젤리나가 이거 짜투리 남은 걸로 막 한 거잖아요. 막 꾸몄잖아요. 막 집에서. 안젤리나 그거 어디 가서 사요? 못 사요. 여러분들도 시간 있을 때 뭔가 잘랐는데 이게 되게 버리기가 아까워. 그런 걸로 벨트 한번 만들어 보세요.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때가 있습니다. 다음 갈게요.
그래서 아까 또 그 바지에 쿠치넬리 니트를 한번 입었어요. 그 다음에 쿠치넬리 너무 겨울 되기 전에 바람 피해갈 수 있을 그 정도의 그냥 파카를 한번 입어봤어요. 굉장히 tone and tone이죠. Tone and tone이지만 여기에서 살짝 비틀어줬어요. 아까는 굉장히 두툼한 니트를 입었다고 하면은 요번엔 굉장히 얇은 니트를 입고 파카를 입어줬어요. 위에 벗으면 이런 느낌. 이렇게 가벼워요. 새털같이 가벼워요. 개개인마다 취향이 다 다르다. 그래서 저 브랜드가 되게 마음에 들더라 라고 했을 때 자기의 매력을 한껏 더 발산할 수가 있거든요. 나한테 잘 어울리는 브랜드를 좀 기억해 두시는 것도 옷을 잘 입는 꿀팁 중에 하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Everywhere you go, you bring the roof down. Everybody knows you got your own sound. So good, so fresh, just the way you like it.
예전에 소개해드린 적 있을 거예요. 이 슈즈 같은 경우에 제가 사놓고 정말 안 신었다고. 근데 요즘 이 통굽 굉장히 많이 신으시잖아요. 그래서 로망처럼 갖고 있었던 그 키 정도가 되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은데 이러고 다닐 수 있을까요, 제가? 미우미우 같은 경우 작년에 이게 산 것 같은데 바지는 올해 산 거예요. 색다른 기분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매치해봤어요. 아까 그 골덴 바지하고 거의 비슷한 라인인데 그럼 브랜드는 어떻게 될까? 똑같은 브랜드입니다. 쿠치넬리 바지고요. 요것도 세일할 때 샀습니다. 다음 옷 갈게요.
Break it to the top while I am messing up the numbers. Though I'm drowning, I can stop it, 'cause I just can't kick the habit.
이번 소개하는 옷은 데님. 날씨가 밤에는 더 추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아우터식으로 안에 그냥 편안하게 하얀 티셔츠 이렇게 입고 있는 듯 없는 듯 이렇게 해주는 그런 센스가 필요합니다. 민망한 부분 살짝 가려주고 이 정도로 하면은 예쁩니다. 뒤에도 보시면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많이 올라오는 부츠를 신었어요. 샤넬 요 패션을 안젤리나는 굉장히 선호하는 편입니다. 요거를 응용해서 또 어떻게 입을 수 있을지 안젤리나가 코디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서 그 옷이 확 빛이 날 때가 있고 데님 입었나 보다 이렇게 생각 들 때가 있습니다. 코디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명심 또 명심.
나이에 맞게 딱 맞게 <laughs> 나이에 아주 찰떡같이 맞죠? 네네. 우리 핑크님들이 굉장히 또 영하신 분들이 많아서 MZ세대 분들도 많아서 제안 드리는 거예요. 아니 근데 이거를 그 맨다리 입으려고 한 건 아니었어요. 레깅스 입으면 여기 앞에 조금 보기 싫잖아요. 그래서 그거 가리려고 샀는데 <laughs> 정말 잘 안 입게 되더라고요. MZ세대 분들은 되게 예쁘니까 이렇게 입으면 여러모로 돌려서 입을 수 있다. 그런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안젤리나가 한번 입어봤어요. 안젤리나 엄마? <laughs> 이제는 뭐 연말 또 다가오면은 룩에 신경 쓰이는 일 많아요. 그런데 이렇게 보면 사실 진짜 되게 정석인 옷이죠. 신발도 되게 블링 블링하게 이게 발렌티노 올해 또 신상이에요. 앞에 문양이 되게 블링 블링하죠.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제가 이거 한 30년, 20년? 30년? 30년 된 것 같아요. 30년. 꽃도 좀 떨어지고 이래가지고 여기다가 제가 하나 달았어요. 제가 DIY를 한 거예요. 근데 되게 잘 들게 되는 거예요, 오히려. 그래가지고 요즘 집 앞에 나갈 때 잘 들고 나가요. 네, 그래서 이렇게 잘 들고 있습니다. 오늘 안젤리나랑 겨울을 준비하는 그런 룩을 착장해봤어요. 있었던 옷하고 절묘하게 콜라보를 잘해서 입는 그런 센스를 발휘할 때인 것 같습니다. 오늘 안젤리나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건강 항상 유념하시고 다음 주에 정말 예쁜 얼굴로 안젤리나하고 다시 만나기로 약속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연말 시상식 룩이나 아니면 모임 룩 이런 것도 준비 가능할까요?
특별히 어떤 옷이라 그래서 너무 드레시하거나 이런 거보다 포인트를 주는 옷들이 굉장히 대세라고 생각하거든요.